안녕하세요. 부산솔로 99학번 부솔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15분 차겠습니다.
오늘은 2023년 2월 7일입니다. 15명이 모여가지고 세 팀으로 나눴는데 지금 이제 3명이 늦게 오다 보니까 첫 경기는 6대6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지인들이라 모르는 사람들이라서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판가름이 아직 안 나서 일단 팀은 나눴는데 이제 하면서 변동하든지 그대로 유지할 생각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패스 했는데 앞에서 살짝 시야를 가려주면서 골로 연결되죠.
오, 오.
지금은 제가 이제 일부러 슛을 좀 때렸습니다. 오른발의 햄스트링이 어느 정도인지 체크하려고.
오호.
골키퍼 정면이었죠. 지금 같은 경우 서브웨이 항상 뭐 해야 되겠지만 지금 이제 몸풀기용인데 보면은 엎드려 버리죠. 그러면서 실점으로 연결됩니다. 2대 0으로 차이가 벌어지죠. 그리고 이제 사이드로 또 지금도 보면 패스타임이 약간 늦었는데 제가 잘 돌았죠.
아, 나이스.
다시 제가 받은 거 논투더 패스가 연결이 안 됐습니다.
예.
아쉽습니다. 지금도 했는데 저게 좀 볼이 세다 보니까 제가 해서 골키퍼 나온 거 보고 살짝만 등을 쳐가지고 꺾어서 찼는데 골키퍼가 막았죠.
아, 나이스. 3대2, 3대2, 3대2. 좌측 하나.
일단은 뭐 햄스트링은 이제 테이핑하고 하니까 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
역습, 역습, 역습.
이렇게 하면서 첫 번째 경기 마무리되고, 그 다음에 이제 도성환하고 윤주영이 와가지고 이제 7대7로 골을 찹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나이스.
지금 도성환 첫 터치.
아, 나이스.
다시 제가 한 거 슛. 저 볼이 제 배에 맞아가지고 배에 맞으면 좀 아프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손흥민처럼 꺾어!
아.
손흥민처럼 찰나 했는데 지금은 받아가지고 패스대로 골! 가랭이 사이로 들어갔죠.
아, 나이스.
드리블 해가지고 드리블하면 땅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밑에만 보다 보니까 또 저렇게 해가지고 다시 처음에 시작했던 자리까지 드리블해서 왔죠.
아, 나이스 패스. 받아주고, 뒤에, 뒤에, 뒤에 사람, 뒤에 사람. 사람 없어, 사람 없어.
그래도 뭐 골 그게 좋으니까 끊어가지고 슛!
오호.
골키퍼 정면입니다.
아, 나이스.
지금 도성환 1대1 찬스.
아, 까비.
왼발. 다시 튀어나온 거 오른발 슛! 골.
아.
역시 도성환 언제나 하루에 1득점씩은 꼭 합니다.
성아, 성아. 성아, 여기, 여기.
엄청 감사해야죠.
아. <laughs>
그 슛을 넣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오케이, 오케이.
밥상을 만들어줬죠. 연결된 거 슛! 아, 제가 골키퍼였는데 쳐냈습니다.
나이스 킵.
아, 역시 등치에 맞게 왼발 슛이 날카롭습니다. 연결된 거 지금 역습입니다. 4명입니다.
4대1, 4대1, 4대1!
4대1입니다. 골키퍼 한 명만 있습니다. 아, 이게 뭡니까?
4대1! 4대1, 4대1!
아, 서브웨이 항상 패스 타이밍이 좀 늦습니다. 지금 왼발 잡아서 슛! 아, 역시 묵직하게.
와.
예. 지금은 예, 발끝으로 살짝 돌려놓은 공이 예, 히네루가 걸려가지고 예, 서브웨이가 좀 큰 역할을 했죠.
오메.
헛발질을 하면서 골이 연결해서 2대2 동점입니다. 상대편에 내려온 거 서브웨이가 걷어내면서 두 번째 경기 마무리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제 세 번째 경기는 A, B, C 세 개조로 나눠가지고 지금은 이제 저는 안 뛰고 예, A, C 경기입니다. 예. 아, 골키퍼 막은 거 다시 주영이가 슛 때려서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골 실점을 합니다.
어! 아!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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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지금도 보면은 이제 서브웨이가 패스 타이밍이 늦죠. 그러다 보니까 패스 슛 각도가 없어서 골키퍼한테 막혔습니다. 다시 반대로 크게, 아, 역동작에 걸렸죠.
아, 까비.
온라인 아웃된 거 빨리 처리합니다. 그대로 패스. 아, 사이드로 반대편으로 패스 좋았죠. 슛! 아, 맞습니다.
와, 나이스 킵.
골키퍼가. 지금 보시면 예, 서브웨이 옆으로 패스 단독입니다. 아, 너무 돌았죠. 아,
아! <laughs>
골키퍼 없는 걸 보고 그래도 왼발에 걸려서 잘 방향을 돌렸는데 예, 백업한 수비수에 의해 가지고 슛!
2분!
아, 실패했습니다.
어! <laughs>
몸모샷 해가지고 반대쪽 다시 드리블 돌아가지고 뺏었습니다. 반대 연결되는 거, 아, 골키퍼 걷어냈습니다. 다시 연결된 거 떴습니다. 와우!
어!
예, 위험할 뻔했죠.
끝내겠습니다.
이러면서 1대1로 예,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다음은 이제 제가 뛰죠. A조랑 C조 볼을 돌리고 있습니다.
화이팅!
아, 제 코너에서 연결된 거 발목만 살짝 돌렸으면 되는데 아쉽죠. 다시 예, 드리블 골키퍼한테 준 거 끊어가지고 찼습니다. 다리 한번 넣었다가 다시 튀어나온 거 골.
와!
아, 지금 딱 그 주영이한테 줄 패스 각이 보였죠.
태영이. <laughs>
세레머니 V. 지금은 예, 제가 압박해서 동고 1대1 찬스.
아!
아, 결정적인 찬스.
1분 <laughs>
조성환한테 갔지만 조성환이 예, 저 패스를 못 봤어. 아, 지금은 주영이 손에 맞았죠.
네네네네.
근데 뻔뻔하게 안 맞았다고 이제
아, 손 탔습니다. 아, 형님 손. 예.
우기지만 카메라에 다 찍혔습니다.
아, 예. 아, 예. <laughs>
다시 사이드로 연결된 거 슛!
와, 나이스.
아, 제가 막으면서 1대 0으로 경기가 종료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플레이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C 경기죠. 시작을 합니다. 된 거 제가 끊어가지고, 예.
3대1, 3대1.
아, 저게 또 연결 안 되면 도성한테 연결됐죠.
아하.
지금도 보면은 뒷걸음 치는 게 아니고 앞으로 좀 걸어갔어야 되는데, 예, 슛이 아쉽죠.
까비, 까비, 까비.
바로 연결된 거 도성아 1대1 찬스!
오!
이거 못 넣으면! 예, 못 넣으면, 아, 참 아깝죠.
아! 골대 옮겨줘야 되나? 아, 까비, 까비, 까비.
다시 이제 사이드로 돌아갑니다.
<laughs>
된 거, 예. 그래서 다시 온 거, 받은 거 제가 이제 끊으려고 가는데, 아, 제가 발을 밟았습니다. 그래서 발이, 왼쪽 발이, 예, 돌아가면서 부상을 입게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진현이가 왼쪽 발을 제 딛는 발 쪽으로 약간 이렇게 모션으로 쟤를 스크린 하려고 하다가 그 발을 제가 이제 밟아가지고, 아, 아픕니다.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저는 이제 오늘 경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사이드로 나가서 대신에 다른 사람으로 부르고,
제가 뛸까요? 제가 뛸까요? <laughs> 아.
보호대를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테이핑을 한 상태라서 순간적으로 좀 아파서 무리하지 않으려고 쉬고 있는 겁니다.
이거 그래도 배터리 엄청 오래 가네요, 이거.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나가고 대신 들어온 친구가 킬패스를 합니다.
아니, 이게 고프로는 용량이 너무 커서 그런가.
왼발로 띄워준 거, 예, 그대로 일단 찬스 슛골!
와!
아, 바로
와우! 나이스, 나이스! 성환 오늘 좀 잘하는데 수영 기초했나 보네.
그러면서 1대 0으로 앞서 나가죠. 다시, 예, 사이드로
<laughs>
돌려가지고 잘 돌았죠.
아, 나이스 패스!
패스 핀 거 다시 도성환!
아, 나이스!
도성환! 슛! 아, 저기서 저렇게 세게 찰 필요는 없는데 골대 앞인데, 예, 골대 맞고 나오죠.
와! 홈런 날리려고.
지금도 보면 서브웨이, 아, 전해줬어야죠. 제가 패스 타이밍 늦습니다.
아, 나이스 컷!
그러면서 역습되면서 서로 부딪히면서 파울로.
아, 나이스 컷!
다음에 이제 반대쪽으로 연결된 거, 예, 사이드로 다시, 아, 연결 좋았죠.
오, 나이스 패스! 아, nice keep!
하지만, 예, 골과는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Nice keep, nice keep!
다시 뒤로 뺀 거. 도성환 위험하죠. 도성환. 도성환.
오, 오, 오,
와, 몸으로 때웁니다. 그냥 누워버리죠. 그래도 자기 실수 만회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저렇게라도 열심히 해줘야 우리 팀한테 도움이 되죠.
오.
아, 지금은 연결 좋았는데, 아, 조금 바깥쪽으로 갔죠.
<laughs>
그러면서 패스 받을 생각이 없었죠.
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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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
아, 안타깝게 받았습니다.
1분, 1분, 1분! <laughs> 네, 배터리가 없어요, 이제.
끝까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예, 패스.
배터리 몇 분 남았는지 안 보여죠? 네, 완전 없어요.
무의미하죠. 나갔습니다.
네, 이거 1분 찍고 딱 끝내고.
다시 받아가지고. 예, 오늘은 이렇게 게임이 마무리됩니다.
아, 예.
또 헬스장 좀 가려고 그랬는데 축구를 하고 나면 꼭 햄스트링 또 이제 왼쪽 발목 그렇게 심하게 다친 건 아니라서 지금 편집하는 요 순간에도 조금 이제 어제보다는 많이 나아진 것 같습니다.
어우! 하나 합시다, 하나 합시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아, 골입니다.
와!
패스 좋았죠.
수고하셨습니다!
1대1로 되면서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